처음에는 말도 못하던 제가 지금은 이렇게 기타를 메고 거리에서 이렇게 피켓을 걸어놓고 찬양하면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. 택시를 탈 때에도 음식점을 갈 때에도 그냥 예전에는 "어디 가주세요? 이거 주세요" 라고 하던 제가 이제는 "예수 믿으세요?" 그럼 예수 믿는다고 아유 할렐루야 축복합니다. 예수 안 믿으신다면 기사님 꼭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. 예수만이 답입니다. 길이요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 꼭 맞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전도하는 제 모습이고요. 나는 이 세상은 내 집 아니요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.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. 저 천국 없으면 날 어떻게 하나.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 할렐루야. 예수 믿으세요. 예수 믿으세요.
아멘.
승리는 내 것일세. 구세주의 보혈로써 승리는 내 것일세. 아멘. 내 것일세. 승리만이 구세주의 보혈.
안전운행하세요.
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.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.
할렐루야. 오늘도 승리합시다.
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. 아멘.